짜란! 비비드한 가디건이에요. 롱 가디건입니다. 따뜻하고 포근합니다. 여밈은 없어요. 그냥 이렇게 오픈해서 입으시는 거예요. 제가 입어보니까 사이즈는 오에서 육십육 반 언니까지 예쁠 것 같아요. 소매 기장이 약간 이렇게 요런 옷들은 길어요. 약간 러블리하죠? 그래서 이렇게 저는 두 번 접었어요. 소매 기장에 따라 접어주시면 돼요. 피부 뽀얗신 분들 입으시면 더 예쁘겠네. 그죠? 요 아이는요, 기획가예요. 저희가 요거 판매하고 장수가 좀 남았거든요. 그래서 저렴하게 판매합니다. 기획가입니다. 문의 많이 해주세요. 기장 보실게요. 그냥 요렇게 길어요. 제가 제 무릎까지 와요. 제가 키가 일 미터 육십이에요. 이렇게 옵니다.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봄에도 예쁘실 것 같아요. 입으시면 예쁘죠? 그리고 이렇게 포근한 요렇게 레이온과 아크릴 혼방 소재예요. 보풀은, 보풀은 생길 수 있어요. 요렇게 부드럽고 몰랑한 아이들은 요런 대신에 입으면 보풀이 생길 수 있어요. 이렇게 뒤도 이렇게 예쁘죠? 사랑스럽습니다. 그리고 안쪽에 입은 기본 이너 티셔츠 요거 육십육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. 기본 티, 기본 티가 보면 요렇게 컬러별로 다 있어요. 컬러 너무 많죠? 밤색도 이쁘고요. 이렇게 청록, 초록도 이쁘고 검정도 이쁘고 와인도 예뻐요. 이렇게 다 이쁘죠? 이렇게 보세요. 같이 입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. 요 가디건 기획입니다.